안녕하세요. 나희덕 작가님의 실수 같이 볼 거예요. 자, 수필 갈래고요. 수필 갈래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 영상 올려놨으니까 먼저 보고 이 작품으로 가 오면 좋, 좋겠습니다. 자, 제목에서 실수라고 되어 있다는 것부터 알겠지만 실수가 핵심적인 제재예요. 어, 그래서 보통은 선생님 말했다시피 보통 이 실수는 이게 좀, 좀 보통 부정적으로 생각하잖아. 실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 물론 시험 볼 때 실수하면 안 되지. 어. 근데 이, 어, 이 보통에서 생각하는 실수를 부정적으로 여기는 어떤 통념, 일반적인 어떤 좀 고정된 그런 개, 관념들, 그런 관념들을 나희덕 작가님은 자신만의 어떤 독창적이고 개인적인 어, 주관적인 생각으로 실수를 긍정하는 어, 주제의 수필을 쓰셨어요. 아, 자, 여기 보면 서두 갑니다. 옛날 중국의 곽규현이라는 사람이 떨어져 살고 있는 아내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아내 그 편지를 받은 아내의 답신은 이러했다. 이 내용을 쓴 사람은 아내겠지? 벽사창에 기대어서 당신의 글을 받으니 처음부터 끝까지 흰 종이밖에 없다. 아마도 당신께서 저를, 이 몸을 그리워하는 게 너무 커서 <laughs> 차, 차라리 말을 안 하려는 것을 어, 말씀하셔, 말씀하시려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 일화를 제시하면서 글을 열고 있어요. 서두에 일화, 삽화를 삽입하고 있는 이제 구성 맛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쌤이 정리해놨어요. 일 번, 독자의 관심을 유발할 수 있어. 그럼 호기심이 막 그 커질 거 아니야? 두 번째, 독자의 주의를 환기시킬 수 있어. 그러니까 집중해. 나 이제 내 글을 읽을 때 집중해. 이렇게 집중력을 높일 수 있죠. 그러니까 더 글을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야. 세 번째, 주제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일화를 제시함으로써 그치? 내 말이 맞지? 그러니까 실수도 긍정적인 가치가 있지? 라고 하면 훨씬 더 설득력이 높아지잖아. 그렇지. 설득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처음 막 첫 문장에 실수도 가치가 있다 라고 하면 얼마나 노잼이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초, 서두에서 글의 이제 시작 부분에서 일화를 삽입하는 건 좋은 전략이다. 자, 그리고 여기 벽사창이란 말 있잖아. 이거는 벽이 푸를 벽자거든요. 그리고 사창은 여자가 있는 그 방의 창을 뜻해요. 그래서 여기 사창은 여자 방에 있는 여자 방의 창이야. 근데 벽자는 푸를 벽자이기 때문에 색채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이 뭐 어, 적 이러면 빨간색이잖아. 녹 이러면 초록색이잖아. 마찬가지로 푸르다는 거는 벽인데 잘 몰라요. 색채 이미지로 고등학교 때 많이 나오니까 지금 외우, 지금 외우는 거야. 자, 벽자가 들어가는 단어 유명한 거 두 개 갖고, 갖고 왔어요. 상전벽해. 상전벽해는 뽕나무 밭이 푸른 바다로 바뀌었다라는 뜻인데 어, 이, 여기서 쓰이는 게 벽해, 푸른 바다야. 괜찮지? 그때도 푸른 색채 이미지가 있는 거고.
색채 이미지이자 색채어지. 뜻 자체가 그 컬러니까. 그리고 벽계수는 푸른 시냇물을 뜻해요. 음, 물 숫자거든. 음. 자, 그래서 벽자, 푸를 벽자 하나 외워주시고, 자, 이 답시를 받고 그 결과로 어리둥절해진 곽희원이 주위를 보니까 아내에게 쓴 문한편, 문한편도 책상에 그대로 있는 게 아닌가 깜놀했겠지. 아마도 그 옆에 있는 흰 종이를 편지인 줄 알고 잘못 넣어 보낸 뜻인 것 같다. 아무래도 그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사건의 전말을, 전말은 처음부터 끝, 끝이죠. 사건이 왜 이런, 이런 사건이 왜 생겼는가에 대해서 전말을 추측하고 있어요. 뭐뭐인 듯했다. 뭐 그게 맞겠지. 어, 백지로 된 편지를 받아서 아내가 처음에는 무슨 영문인가 싶었지만 그러니까 당황은 한 거야. 그래도 꿈보다 해몽이 좋다고 속담을 인용하고 있죠. 우리가 이런 걸 풍유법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풍유법의 상위 개념이 뭐야? 비유법. 괜찮지? 음. 자, 그래서 자기가 자, 어, 그, 이 아무것도 적혀져 있지 않은 편지를 받은 아내가 그거를 해석을 좋게 한 거야. 그냥 날 너무 보고 싶어 해가지고 어, 차마 글로는 표현할 수 없다는 편지를 보내신 거겠지라고 해석했다는 거지. 그래서 그, 그, 그 여, 백지에서 오히려 그 여백을 읽어내었다 라고 어, 굉장히 멋지게 <laughs> 글을 썼네. 역설적이지. 없는 걸 읽었다는 거야. 여백, 백지, 백지잖아. 백지를 읽었다는 거야. 역설적 인식이 드러나죠. 남편의 실수가 오히려 어, 아내에게 깊고 그윽한 기쁨을 안겨준 거다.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쌤이 항상 결론에 화살표 두 개 이거 해주잖아. 이제부터 주제지. 실수는 때로 삶을 신선한 충격과 행복한 오해로 이끌긴 한다. 이끌곤 한다. 신선한 충격이라는 게 아까 여기 당황은 한 거야. 무슨 영문인가 싶었지만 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음. 같은 얘기야. 음. 자, 그, 근데 그게 행복으로 가는 거다. 행복한 오해로 가는 거다. 자, 실수, 본문 일. 실수라면 나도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다. 나도 이제 실수 잘하나 봐. 언젠가 비구니들이 사는 암자에서 하룻밤을 잔 적이 있었어. 이거 이때부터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런 것들이 화자가 직접 경험, 화자란 말 말하면 안 되지. 글쓴이가 직접 경험한 거를 제시하고 있다. 알 수 있겠죠? 아침에 막 머리가 이제 정신, 아, 정신없게 돼가지고 근데 빚이 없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원래 여행할 때 이 원래 이 글쓴이의 성격이 나, 나타나지. 이게 개성적인 문학이기 때문에 글쓴이가 어떤 성격인지 다 그냥 알려주는 거야. 음. 오늘날 인스타 스토리처럼 <laughs> 나를 드러내. 빗이나 화장품을 잘 꼼꼼하게 챙겨가진 성격이 아닌 데다 그날은 가방도 없었대. 몸만 갔나 봐. 그러니까 무, 무소유인가 봐. 근데 때마침 노, 노스님이 있어서 아무 생각도 없이 이렇게 여쭈었어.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야. 빗 좀 빌려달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어. 머리가 없잖아. <laughs> 그래서 이 머리가 없는 스님이 빗이 어디 있겠어. 그래서 자신의 어, 실수를 깨닫고 이제 어, 어떡하지 싶었는데 음.
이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래, 아니래. 본의 아니게 스님은 놀린 것처럼 되어서 되어서 화살표 결과 어떨 줄 모르고 서 있는 나에게 스님은 웃으면서 아, 성격 좋아. 저기 구석에 가방 하나 있는데 이 빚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추측을 하셨네요. 그러면 이렇게 가니까 음, 방 한 구석에 놓인 여행 가방 찾았더니 먼지가 소복히 있다는 거야. 적어도 오, 육 년은 손을 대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추측하고 있죠. 아마도 누군가가 산으로 오면서 가져온 세속의 짐. 세속은 그 바깥 세상, 일반 사회, 그러니까 부처의 세계랑 반대적인 공간이죠. 그거에 틀림없었다. 그러니까 이 추측하고 있는 건데 틀림없다고 추측하고 있는 거지. 음. 근데 이 뒤도 읽어보셨겠지만 아무래도 스님 본인의 집이 아니었을까로 추정을 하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누군가는 아마도 노스님일 거야. 그래서 이 옷이랑 빗이 하나 있었다. 음, 나는 그 빗으로 머리를 빗으면서 자꾸 눈, 웃음이 나오는 걸 참을 수가 없었어. 왜냐면 이 실수가 <laughs> 너무 신선한 충격과 어, 기쁨이 되는 거야. 이게 절에서 빗을 찾은 나의 엉뚱함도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격이려니와 뭐뭐는 당연하고 이런 뜻이죠. 이것도 속, 속담을 인용하는 거니까 풍유법이네. 그리고 크게 말하면 비유법이고 빚이라는 말 한마디에 너무 당황하고 했던 그 스님의 표정이 자꾸 생각나. 그러나 그치. 다음 주에 뻔하지 않아? 이 실수의 긍정적 가치? 나는 보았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검은 머리카락 있던 과거 시제 성엄, 과거 시제 관형사용어미 빗을 썼던 어 그죠? 과거 시제를 생각하고 있는 거야, 스님이. 그 스님의 눈빛을 나는 본 거야. 도치법이네. 음. 왜냐면 얘랑 연결되지? 보았다, 눈빛을. 괜찮지? 음, 여기, 여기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보았다, 눈빛을. 이렇게 되면 강조해준다 그랬지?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마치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떼처럼 직유법. 어우, 굉장히 감각적으로 표현한다. 그쵸? 그리고 사실 굉장히 시각적이기도 하잖아. 시각적 이미지로 감각적으로 묘사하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그 스님이 열 살은 아닌 거야. 그죠? 꽤 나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아마 그 과거 시절을 막 이십 년, 삼십 년, 막 아무래도 최소 삼십 살 이상의 스님이겠지. <laughs> 그거를 막 과거를 떠올리는 그 표정을 보면서 막 그 사람의 미소를 보면서 막 연어처럼 오랜 시간 아주 긴 물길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처럼 느낀 거지. 그 순식간에 이루어진 회상의 끄트머리에는, 그러면 이 회상은 회상의 물길로 표현되는 거지. 그리움인지 무상함인지 모를 묘한 미소가 반짝하고 빛났다. 왜냐하면 노, 노스님의 감정을 내가 알 순 없잖아. 이건 전저 작가 시점이 아니니까 수필이잖아요. 그냥 글쓴이의 추측이야.
음. 근데 어쨌든 서 스님은 반짝하고 미소가 미소를 지었다는 건 팩트니까. 내 실수 한 한마디가 산사의 생활에 익숙해져 있던 그분의 잠든 시간, 긴 뭐 이십 년, 삼십 년 그 긴 회상의 그 시간들을 흔들어 깨운 셈이다. 활용법이네요. 시간을 깨울 수 있다고 표현하네. 이걸로 작은 보시는 한 셈이라고 오히려 스스로를 위로해보기까지 했다. 이 사람 약간 정신승리도 하네. 음, 자기가 실수해놓고 아이 차라리 잘 됐어 막 이렇게. 보시는 베푸는 거야. 아, 자원봉사 같은 거야. 잘해주는 거야. 기부 같은 뜻이에요. 불교의 세상에서. 보시를 많이 해야 나중에 이제 좋은 곳으로 간대. 음. 본문 이, 이처럼 이, 이처럼이라고 한다는 것부터가 이제부터 내용을 정리하겠지? 그전에는 어떻게 했어? 일화 두 개를 제시했어. 그죠? 곽희원이란 사람의 일화. 사실 그거는 약간 고사를 인용하는 거잖아. 그치? 고사를 하나 인용하고 어, 일 고사, 이 자기 경험. 일화 두 개를 딱 제시하고 이제부터 그 내용에 대한 깨달음. 깨달음의 썰을 풀겠죠. 아, 악의가 섞이지 않은 실수는 봐줄 만한 구석이 있다. 그 악의가 섞인 실수는 안 되는 거야. 그건 나쁜 거야. 근데 아, 일부러 하지 않으면 좀 괜찮아. 어. 근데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자, 종종 저질렀던 실수가 나를 어떤 불화의 관계로 만들기보다는 의외의 수확이나 즐거움을 가져다 줄 때가 많았어. 얘가 일 번이죠. 실수의 긍정적 의미 일 번. 그리고 겉으로는 차분하고 꼼꼼해 보이는 인상이어서 나에게 긴장을 하던 상대방도, 근데 우리 이건 진실 아니라는 거 알고 있지. 아까 자기는 막 이렇게 짐을 잘 챙기는 타입은 아니랬잖아. <laughs> 그래서 빚도 없었다고. 심지어 가방이 아예 없었대. 어. 그거를 아까 얘기했잖아. 자기 꼼꼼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근데 얼굴은 꼼꼼해 보이나 보지? 음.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쉽게 오해해. 나만 만나면 긴장하곤 하더라. 그런데 내가 이렇게 좀 백치미가 있다는 걸 알면, 구멍이 있는 사람인 걸 알면 긴장을 풀었다는 거죠. 실수의 긍정적 가치 이 번. 그리고 또, 또니까 하나 더 있어. 삼 번. 실수로 인해 웃음을 터뜨리면 어색한 분위기가 가시고 초면에 쉽게 마음을 트게 되기도 하겠다. 마음을 트게 되는 거 있잖아. 마음을 열 순 없잖아. 이것도 관용 표현이에요. 무슨 마음을 길처럼 뭔가 길을 내듯이 마음을 열 수 있다는 거지. 관용적 표현. 나희덕 작가님은 글 진짜 잘 쓰는 사람이야. 글이 살아있어. 어, 글맛이 끝내준다. 음. 자, 그렇다고 이런 효과 때문에 상습적으로 실수를 반복하는 건 아니지만, 그치? 아니래. 작가님이 실수를 하면 다 분위기가 좋아지기 때문에 일부러 실수를 계속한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X. 그런 건 아니지만 한번 어디에 집중을 하면 나머지 일에 대해서 거의 백지 상태가 되는 버릇은 쉽게 음, 고쳐지지 않는다.
어, 특히 이 사람한테 집중할, 집중력이 좋은가 봐. 특히 풀리지 않는 글을 쓰고 있거나 어느 생각에 매달려 있으면 자기가 막 이런저런 사소한 실수들을 어, 하나 봐요. 이런 어처구니가 없다는 관용적 표현이잖아. 그래서 이런 실수에 어처구니 없으면 어디서 오는 것일까? 이거 설의법이야? 아니지. 진짜 궁금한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어- 이 어처구니 원래 어처구니란 하면서 단어의 어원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어처구니는 엄청나게 큰 사람이나 엄청나게 큰 물건을 가리키는 뜻에서 비롯됐는데, 그리고 막 그런 것도 가능해. 알죠? 그 맷돌 위에 이렇게 맷돌 가는 맷돌이 두 개 있으면 여기 가는 거 있지. 요거 손잡이, 손잡이. 이거 어처구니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이 요 썰도 강, 좀 요, 요 썰도 유명하죠? 그 어처구니가 없다는 거는 요 손잡이가 없다는 거. 그 맷돌 어떻게 돌려, 맷돌 어떻게 돌리겠어? 음. 자, 그런데 이 어처구니라는 뜻이 결국은 이제 어 크다는 말은 이제 약화됐지만 언어의 역사성이 있잖아. 어. 근데 그것이 크든 작든 간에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의 세상에서의 상식을 벗어난 경우를 뜻하게 된 거다. 그러니까 상상에 빠지기 좋아하고 자유로워지려는 사람한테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림자처럼 직유되어 직유법. 결국 결말 왔습니다. 결국 미친 화살표 결 별, 화살표 별표지 개중요한 결, <laughs> 결국 실수는 삶의 저, 삶과 정신의 여백에 해당한다. 은유법이죠? 음. A는 B다잖아. A는 B다. 실수는 삶과 정신의 여백이다. 그 여백마저 없으면 이 각박한 세상에서 어떻게 숨을 돌리며 살 수 있겠는가? 설의법. 그러니까 이게 약간 실수가 구멍인데 이 구멍이 오히려 좋은 긍정적인 여백이라는 거지. 음, 바보가 아니다. 그리고 발빠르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발빠르게 돌아간다는 거는 세상에 되게 변화가 많다는 얘기잖아. 변화가 빠르다. 관용적 표현을 쓰고 있고요. 어떻게 휩쓸려가지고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설의법, 설의법. 어쩌면 사람을 키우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실수의 힘일지도 모른다. 능력 X, 실수 O. 그러나 그래, 이렇게 실수가 긍정적인 게 많다고. 그러나 실수가 용납되는 땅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거야. 굉장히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네. 어, 사람들이 실수를 점점 안 받아준다라고 말하지 않고 실수가 용납되는 땅이 줄어든다고 표현하고 있어. 아우, 글 잘, 글 잘 쓴다. 사소한 실수조차 짜증과 비난의 대기, 대상이 되기가 십상이다. 결국 현실의 세태, 어떤 이 작금의 세태를 지적하고 비판하고 있는 문장이에요. 남의 실수를 눈 감아주지도 않고 웃어주지도 않고, 그래서 이 그 실수가 나오는 내면의 풍경, 그 어처구니 없음을 헤아려주는 사람 만나는 것도 어려워지고 각박해지니까.
나 역시도 누군가의 실수를 좀 잘 받아주지 않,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스스로는 실수 다 하면서 또, 또, 또 다른 사람은 그렇게 막, 아, 왜 실수를 해? 라고 하거나 너 그렇게 받아주, 받아주지 못했던 때가 적지 않았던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태도를 성찰하고 반성하고 있죠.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독자들에게도 이런 생각하라는 거지. 아, 다른 사람들한테 좀 조급하게 굴지 말고 좀 너그럽게 실수를 받아줘봐. 이런 교훈을 주고, 주고 싶은 거죠. 도대체 정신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 간접 인용이네요. 이런 간접 인용으로 지, 질문을 받, 받을 때 내가 무한해져서 화살표? 눈물이 핑 돌기도 하지만 음성상징어. <laughs> 아니 그 눈물이 핑 돌아? 슈퍼 F인가 봐. 고정 뭐 정신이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라는 말만 들어도 우나 봐. 음. 그런데 내 속에 하지만 내 속에 어처구니는 머리를 디밀고 이렇게 소리치는 것이다. 의인법이죠? 어처구니가 말도 안 해. 자, 정신과 마음은 내려놓고 살아야 한다. 고고고고 소리치는 것이다. 뭐뭐라고 소리치는 것이다. 라고 해야 어, 우리말의 배치 방식에 맞는 문장 성분의 배치일 텐데 지금 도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도치가 하나 더 돼 있어. 음. 다음 문장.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뛰어가는 자신을 하루에도 몇 번씩 세워두고 우두커니 있는 시간. 그 우두커니 속에 사는 어처구니를 많이 만들어내면서 살아야 한다고. 그쵸? 아까 그 삶과 정신의 여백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 하루에 몇 번씩 세워두고 우두커니 있는 시간이 약간 삶의 시간일 거 아니야. 그치? 그 삶의 시간에 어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어두, 어두, 어, 우두커니가 삶의, 삶의 시간이라고 보면 이 어처구니가 거기 안에 있는 여백인 거지. 여백을 많이 만들어내야 된다. 어, 여백이 뭐 실수인 거지. <laughs> 실수를 긍정하시는 분이지. 한다 고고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도치 두 번 했고 간접인용 두 번 했어요. 그러니까 주제의식을 재진술하면서 강조해주고 있죠. 바로 그 실수가 사, 그, 그, 그 중요하지. 자, 이런 지시, 지시 관형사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 실수가, 이 그 실수가 이 어처구니 같은 그 실수잖아. 어, 여백. 응. 얘가 박, 곽희원의 아내로 하여금 편지를 그리움으로, 백지지만 그리움으로 읽어내게 하고, 신산사의 노스님으로 하여금 그리 기억의 어둠 속에서 빛 하나를 건져, 이거 이때 빛은 뭐 그 추억이나 뭐 그런 거겠지? 어, 어, 과거 회상을 통한 추억 이런 거를 건져내도 해주었다고 말이다. 여기 지금 이 글의 시작점에서 서두에서 제시된 일화 두 개 있었죠? 곽희원 얘기, 내가 직접 경험한 얘기. 그 두 개, 아니, 서, 그, 그 두 개를, 어, 여, 그 이제 지금 결말 부분에서 언급해 줌으로써 글 전체의 통일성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유기적인 그, 그, 이 그 구조적인 유기성을 이제 강화시켜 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글을 시작할 때 글의 초반에서 언급했던 부분들을 글의 마지막에서도 언급해주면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일화들 있지? 그거 바로 이러한 의미잖아. 내가 이런 거 깨달았잖아. 에이, 너도 알겠냐? 라고 하면서 <laughs> 이제 수필이 끝나게 되는 거죠. 음. 자, 핵심 정리 갈게요. 갈래는 수필이고요. 엄밀히 말하면 이거 경수필이죠. 교훈적, 자기고백적. 괜찮지? 제재, 실수, 주제, 삶과 정신에 여유를 주는 실수의 가치. 어, 약간 뭐 여백이라는 말도 나왔고. 특징, 부정적 인식의 대상, 뭐야? 실수지. 그거를 새로운 시각, 즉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두 가지 일화, 곽희원, 그리고 그 빛, 빚을 빌렸던 스토리, 그걸 통해서 독자의 관심과 흥미를 유발한다. 비유와 묘사, 속담과 관용 표현을 사용해서 문장의 의미를 풍부하게 했다. 너무 쉽죠? 수필은 쉽다니까. 음. 이런 여기 뒤에 이런 거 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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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데 여러분이 안 볼까 봐. 두 일화의 공통점, 실수가 예상 밖의 긍정적 결과를 불러올 수 있음을 보여준다. 여기서 중요한 건 예상 밖이야. 아까 지문에선 뭐라고 나왔어? 본의 아니게 뭐 이런 말 했지? 악의가 없는 같은 말이지? 미리 예측했다 그러면 안 돼. 어, 일부러 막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려고 일부러 실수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자, 그리고 글쓴이의 성격, 이거는 글쓴이가 직접 체험한 내용들을 어, 풀어내는 수필 갈래이기 때문에 글쓴이의 성격을 알 수 있는 부분, 예, 뭐 이런 거 챙겨 다니지 않는다. 그거는 꼼꼼하지 않고 덜렁거린다로 연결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집중하는 대상에 강하게 몰입하는 면이다. 여기, 그죠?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집중할 때 실수를 자주 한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면 되겠죠? 자, 이거 수, 다른 가지치기 잘해야 돼. 딴 데로 가면 안 돼. 어. 뭐 빚이 없다라고 하는데 뭐 집중할 때 실수를 자주 한다 이러면 안 되지. 지금 뭘 집중을 해? 여행 가는데 집중하는 거야? 그런 거 아니죠? 음. 삼 번. 실수를 바라보고 있는 글쓴이의 관점, 어떤 개성적인 인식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 바로 실수의 긍정적인 면이 있다. 음. 자, 그럼 이렇게 심미적 체험을 통해서 감상을 나누어 보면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럼 여러분이 실수를 통해서 뭔가 어, 긍정적인 걸 만들었던 어떤 그런 이야기들 나눌 수 있겠죠? 이게 바로 공유하는 거야. 심미적 체험을 공유하는 거야. 음. 공유를 하고 또 여기서는 어떤 음, 아, 여기는 여기는 이제 어떤 형식, 형식에 대한 심미적 체험, 심미적 체험들이 되겠죠. 음. 혹은 뭐 문학을 감상하는 네 가지 관점 기준으로 보자면 내재론, 작품 자체를 보는 어떤 표현상의 특징, 표현 특징, 이런 문제 유형으로 만들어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거 뭐 비유, 그죠? 어. 그리고 여기는 내용, 음, 얘, 얘, 얘는 내용이네. 아, 형식을 이렇게 해야겠네. 아이고, 지우개, 지우개. 형식이 여기네. 그쵸? 남자애는 내용적인 면에서 심미적 체험을 이제 인식했고, 여자친구는 이제 형식적인 면에서 어, 심미적 체험을 하셨네. 그리고 여기 뭐 다른 것도 있었잖아. 그죠? 우리 아까 체크했던 거 여기 뭐, 요, 요런 거? 속담? 요런 거 속담? 음. 아, 그리고 공유해보자 라고 하면 창작해보자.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좋아. 그럼 이렇게 해서 나희덕의 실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